어, 영어 성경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영어를 아주 잘 못해도 됩니다. 저도 영어 성적이 아주 안 좋은데요. 예, 영어를, 영어도 다 읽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한글로 이해가 잘 안 되거나 조금 확인하고 싶으신 단어만 이렇게 찾아보시면 되는데, 이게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는 특히나 우리 젊은, 음, 오늘 우리 청년들 많이 안 나왔지만 젊은 분들, 그리고 우리 이제 초중고 학생들은 우리 한글 번역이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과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까 율법과 법률을 보는 것처럼 이 성경과 이 사회에서 가르쳐주는 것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몇 가지만 좀 소개를 한번 드려봅니다. 이 제네시스는 창세기입니다. 차 이름이어서 이렇게 많이 아실 텐데, 엑소더스는 영화가 있죠. 영화가 있는데 이 출애굽기의 영어 명칭입니다. 요즘 나오는 책은 이집트 탈출기라고도 적습니다. 근데 우리 이제 예전에 계시는 분들이 출애굽기는 굉장히 홀리하고 경전적인 이름이고 이집트 탈출기가 뭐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똑같은 말이고 출애굽기가 성경 원어에 절대 등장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번역을 하는가의 문제이기 때문에. Numbers는 뭘까요? 저게 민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우리 한자가 굉장히 훌륭한데 한자를 이제 안 배운 세대들은 힘들기 때문에 백성민자의 숫자거든요. 이게 그 출애굽한 사람들의 숫자를 센 그 그걸 우리 영어에서는 Numbers라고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킹스는 뭘까요? 킹스는 열왕기입니다. 열왕기. 열왕기를 한자로 보면 왕을 열거한 기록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다 똑같지 않습니까? 한글이나 영어나. 근데 여기까지 좀 쉬운데 이 저지 이게 참 어려운 건데요. 이게, 이게 맞추시면 제가 진짜 선물 엄청난 거 드릴 텐데, 저게 사사기입니다. 사사기. 근데 저걸 공동번역에서는 판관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지라는 게 판사잖아요. 판사인데 그걸 이제 공동번역에서는 판사를 판관으로 번역을 했고, 우리는 판사라고 번역을 하는데 한글에서는 우리 이제 한글 성경에서는 사사기라고 해놓으니까 그냥 사사가 뭐 사사인가 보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사는 재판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드보라가 이렇게 막 재판하는 그런 장면이 이제 유명하게 나오는데, 사사의 가장 큰 역할은 재판이었기 때문에 실제 그 이 뜻이 이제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사기 이러면 뭔지 잘 모르는데 차라리 저 영어를 보면 아 이거 재판엔 재판관들의 이야기구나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제자 이름들이 나오는데, 아브라함은 제일 유명한 사람이 우리가 아는 사람 중에서 누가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쓸까요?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 링컨 대통령이 아브라함 링컨이라고 하고 에이브라함 링컨 이런 게 딴 사람을 생각하지만 같은 이름으로 보시면 되고, 이 베드로는 피터, 요한은 존인데, 그러니까 저걸 우리는 요즘 유치원생들부터 유치원 가기 전부터 영어를 배우는데 제하고, 예? 이 야고보와 제임스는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학교 가면 제임스고 또 이, 이 교회 오면 야고보를 또 배워야 되는, 예, 용어들이 이제 같은 것이다. 그래서 이게 막 저 달나라에 동떨어진 이야기가 아니고 이제 뭐 그런 부분들이다. 뭐, 어, 이게 막 그냥 이렇게 막 보시면 정말 재미도 없고 이 가치를 조금 이제 좀 희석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